안녕하세요. 이십사 강 CNC선반 기초. 자, 오늘은 G 칠십일을 어, 활용해서 원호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원호라는 건 G 공이, G 공삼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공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진행 방향에서 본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는 거죠. 절삭이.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왼쪽으로 돈다고 보는 거죠. 자, 그럼 요럴 때는 G 공삼입니다. 자, 이게 반시계 방향 왼쪽이란 얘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G 공삼이네요. 자, 그런데 이 구간은 자, 오른쪽으로 돕니다. 자, 이 구간은 자, 오른쪽이니까 G 공이가 됩니다. G 공이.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원호 가공하면 R로 표기하죠. 그렇죠? 자, 여기에는 에스알은 구의 반지름. 자, 그건 십오 알이 되겠네요. 십오 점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알 오 점, 알 오 점. 자, 물론 우리가 아, 여기 R 값 대신 아이케이로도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어, 깊이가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한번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 G 공이, G 공삼, 자, 요 개념을 한번 보면서 프로그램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듬 여유는 외경 X 방향은 영 점 사, 단면 방향 Z 방향은 영 점 이. 자, 그 다음에 이제 G 칠십 정삭 사이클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자, 이렇게 앞이 둥글거나 앞이 뾰족한 형상 같은 경우는 X, 그쵸? 여기가 이제 엑스 영이니까 여기서부터 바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그럼 일단 프로그램 작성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일 먼저 퍼센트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이름 오에 공공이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안, 우리가 기계 원점으로 한번 보내고 숨, 숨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공구 선택은 일 번. 자, 그 다음 G 오십 S 천삼백. 자, 그 다음 G 구십육 S 백삼십. 자, 그 다음에 정회전입니다. 자, 그 다음 G 공공에서 소재가 오십으로 보고요. 자, 오십으로 보고 여유있게 사 밀리미터 여유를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X 오십사 점에 자, Z 오 점. 자, 그 다음 T 공일공일 보정하고요. 자, 절삭유 엠 공팔. 자, 이렇게 하고 자, 일단 단면은 둥글어도 단면을 치고 전장을 맞춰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자, Z 영 점 이 이렇게 하고요. G 공일에서 X 마이너스 이 점 F 영 점 이오. 자, 단면을 한번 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G 공공에서 자, 칠십이 사이클이 자, 시작점하고 종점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X 오십사 점에 Z 이 점으로 시작점이자 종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G 칠십일, 자, U 이 점, 한쪽 당 절입량 이 밀리미터, 지름으로는 사 밀리미터씩 가공하죠. 후퇴 일 점. 자, 그 다음 G 칠십일 시작 P 십 끝 Q 이십, 가공 여유량 영 점 사. 자, 요거는 이제 외경으로죠. 자, 그 다음에 단면으로는 영 점 이. 자, 그 다음에 F 영 점 이오. 자, 그 다음에 전개번호 N 십. 자, 이렇게 하고요. 아, 이게 P가 어, 빠졌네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에 알람이 뜨면 자, G 사십이 인선알 보정 여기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쵸? 자, 여기 이제 인선알 보정을 쓰는 이유는 자, 이렇게 이제 taper라든지 이렇게 원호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공구가 노즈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끝이 깨짐 방지라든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요 끝에 R을 줘요. 그래서 황삭은 보통 영 점 팔 알을 쓰는데요. 자, 그러면 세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터치되고 터치되다 보면 자, 기계가 알고 있는, 어, 요 공구에 대한 좌표의 기-, 포인트는 여기인데 실질적으로 공구는 이렇게 오-, 있어요. 그러면 이 정도의 뭐가 오차가 발생하는 거죠. 자, 이거를 메꾸려면 어떻게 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더 내려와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명령을 내리는 게 인선알 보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선이라는 건 날을 얘기해요. 그래서 인선, 여기 R, 보정 말 그대로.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요 라인에 요 인선알만큼 오차가 발생해요. 이걸 안 쓰면. 물론 이제 형상은 그대로 나오긴 하죠. 자, 그래서 일단, 어, 원호라든지 taper 중요 부위 같은 경우는 인선알 보정을 해줘야 또 보다 더 정확하게 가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G 공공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 제트 제로일 때 엑스 제로예요. 자, 그런데 엑스 제로에서 시작을 하다 보면 이 꼭지점이 살짝 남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노즈알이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예, 노즈알이 있어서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러면 공구가 이렇게 알이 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엑스 제로 하게 되면 말, 말 그대로 요게 살짝, 어, 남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좀 더 지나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방법이 일단 자, G zero 할 때 엑스 마이너스 이 점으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G zero one Z 영으로 붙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엑스 마이너스 이인 상태에서 제트 영으로 붙어서 원호를 절삭하게 되면 이 모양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다시 엑스 영으로 올라서고 나서 자, 이 원점의 위치에서 이제 원호를 도는 거죠. 이해되셨죠? 만약에 엑스 영을 않고 그냥 바로 왼쪽에 G zero 삼을 하게 되면 요 좀 밑에서 밑에서 돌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 엑스 영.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도는 원호입니다. 왼쪽. 그럼 G zero 삼이죠? 자, G zero 삼에서 자, X가 얼마죠? 그렇죠. 삼십 점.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십오 점. 자, 그 다음에 R이 얼마죠? 그렇죠. R이 십오 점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럼 엑스 삼십에 Z 마이너스 십오 점으로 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직선으로 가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반드시 G zero 일 꼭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G 공삼도 연속 주력입니다. 모달입니다. 다른 이걸 안 쓰면 이 밑에도 G 공삼인 줄 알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G zero one 직선이 나오니까 반드시 G zero one 하고요. Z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십오 점입니다. Z 마이너스 사십오 점. 자, 이렇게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사십에 알 오가 들어가요. 아, 그러면 이게 삼십이니까 바로 이어서 또 원호네요. 자, 여기 왼쪽으로 돌죠. 자, 그러면 G 공삼. 자, X가 얼마냐면 사십 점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오십 점 또는 W 마이너스 오 점. 그쵸? 그럼 R 오 점. 그렇죠? 자, 그럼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직선으로, 직선으로 와야 되는데 여기 치수가 없어요. 근데 대신 육십오라는 값이 있고요. 알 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직선 구간까지 Z가 얼마죠? 마이너스, 그렇죠. 육십이 되겠네요. G 공일에서 Z 마이너스 육십 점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까지가 육십오니까 알 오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육십 점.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도는 원호입니다. 자, 그러면 G 공이 해서요. X가 얼마냐면 오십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Z 마이너스 육십오 점, 알 오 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G 공일에서 W 마이너스 일 점에서 살짝 더 일 밀리미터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개번호 엔 이십. 자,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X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여유 주니까 오십이 점. 자, 그 다음에 인선할 보정 취소. 자, G 공공. 자, X 백오십 점, Z 백오십 점. 자, 절삭유.
그렇죠. 끄고요. 자, 그 다음에 티 공일공공. 자, 그 다음에 엠 공일 선택적 정지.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공구 황삭 지 칠십일 사이클, 어, 지 칠십일 사이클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삭이죠. 자, 삼 번 공구 지 오십 에스 천오백. 자, 그 다음 지 구십육 에스 백오십. 자, 그 다음에 정회전. 자, 그 다음 지 공공. 자, 여기 이제 단면 칠 건 없어요. 살짝 있으니까. 그렇죠? 그 바로 이제 정삭이 들어갈 건데, 그러면 이 위치가 뭐죠? 정삭의 시작점이 이제 종점이 되죠. 그래서 엑스 오십사 점에 제트 이 점. 자, 그 다음에 티 공삼공삼. 자, 엠 공팔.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단면을 안 쳐요. 그래서 칠 게 거의 없죠. 바로 정삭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바로 지 칠십, 자, 피 십, 큐 이십, 에프 영 점 일오. 자, 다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인선을 만약에 쓴다 그러면 여기에 지 사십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인선을 보정 취소 지 공공, 자, X, 아, 저 인선을 취소. 자, 지 사십, 자, 지 공공, 엑스 백오십 점, 제트 백오십 점. 자, 절삭유 끄고요. 자, 그 다음에 보정 취소, 이제 공구 사용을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주축을 정지하고요. 자, 프로그램 종료, 그 다음 퍼센트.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이 잘 됐는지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해서요. 한번 보죠. 자, auto cycle start. 자, 이 밀리미터씩 절삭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다듬죠. 자, 그 다음 정삭. 자, 다 됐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